건설기계와 화물차 사업자들에게 꼭 필요한 존재, 바로 관리회사입니다. 지입차주들이 본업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복잡한 행정과 세무, 보험, 그리고 주기장 관리까지 모두 대신 처리해주는 든든한 파트너죠. 먼저 건설기계 관리사, 흔히 관리회사라고 불리는데요. 굴착기, 덤프트럭 등 스물일곱 개 기종의 건설기계를 관리합니다. 건설기계관리법에 따라 건설기계대여업으로 등록해야 하며 법인 기준으로는 오 대 이상을 확보해야 하죠. 건설기계 관리회사는 상호 뒤에 건기 또는 중기가 들어가 있습니다. 우성건설중기, 케이디건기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주기장 요건도 있습니다. 도로를 달릴 수 있는 자주식 기계는 일 대당 일 평, 도로 주행이 불가능한 비자주식 기계는 일 대당 영 점 오 평의 주차 공간이 필요합니다. 건설기계 관리사는 등록, 소유권 이전 같은 복잡한 행정 업무는 물론 세무와 보험, 주기장 임대까지 전담합니다. 회원 관리비는 월 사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입니다. 다음은 화물관리사, 흔히 지입사라고 부르죠. 이곳은 화물차와 트레일러 등 운송 차량을 관리하는 법인으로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에 따라 일반 화물자동차 운송사업으로 등록해야 합니다. 설립 요건은 훨씬 엄격합니다. 회원 차량을 포함해 이십 대 이상을 확보해야 하고 차량 수에 맞는 차고지도 증명해야 합니다. 이 요건을 충족해야만 영업용 번호판, 바로 노란색 번호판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화물관리사의 주요 업무는 운수사업 허가, 번호판 관리, 주기장 제공, 그리고 세무와 보험 대행입니다. 정리하자면 건설기계 관리사는 중장비, 대여업 중심, 화물관리사는 운송사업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관리 대상과 설립 요건은 다르지만 두 곳 모두 지입차주들이 안심하고 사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건설기계와 화물관리사, 지입사업의 든든한 동반자. 여러분의 장비와 차량을 가장 확실하게 지켜주는 파트너입니다.